오늘의 이슈입니다. 여러분, 미스터트롯3가 제대로 해냈습니다. 누구도 예상 못했던 전통 가무극 같은 무대, 대학부의 창귀가 온 나라를 뒤흔들고 있는데요. 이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닙니다. 예술이었고 전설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창귀의 무대 비하인드, 마스터들의 극찬, 그리고 승패를 둘러싼 긴장감 넘치는 순간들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잠시도 눈 돌릴 틈이 없는 역대급 무대의 모든 것. 지금 시작합니다. 이날 방송된 TV조선 미스터트롯3 본선 1차 팀 데스매치, 그 주인공은 바로 대학부였습니다. 창귀, 원곡 안예은은 조선시대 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곡인데요. 호랑이에 희생된 영혼이 자신을 대신할 제물을 찾아 나선다는 스토리를 강렬한 트로트와 한국 무용으로 재해석했죠. 검고 붉은 LED 배경, 강렬한 붉은 천 퍼포먼스, 그리고 한과 흥을 담은 음악. 시청자들은 마치 아트센터의 공연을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건 트로트 경연이 아니라 전통 가무극의 신세계다 라는 극찬이 쏟아진 이유죠. 대학부는 최재명을 리더로 판소리과 수석 출신 원정인, 국민 손자 남승민, 트롯 오일남 윤동진까지 그야말로 탄탄한 팀 구성을 자랑했습니다. 각자의 장점을 살린 역할 배분이 돋보였는데요. 중저음의 이수호는 무대의 깊이를 더했고 남승민의 구음은 긴장감을 고조시켰습니다. 거기에 원정인과 윤동진이 소리를 한데 모아 완벽한 화음을 만들어냈죠. 리더 최재명은 팀원들이 빛날 수 있도록 자신을 낮추면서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강렬한 존재감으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그야말로 완벽한 리더십과 퍼포먼스. 이번 팀 데스매치에서 대학부와 맞붙은 상대는 오비부. 박경덕을 필두로 한 팀 역시 만만치 않았는데요. 신봤다 신봤어를 유쾌하게 선보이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박경덕의 노란 우산 퍼포먼스는 팬들의 사랑을 받았죠. 하지만 무대의 웅장함과 몰입감에서 대학부의 창귀는 한 수 위였습니다. 결국 대학부는 국민대표단과 마스터 점수를 합산해 승리를 거머쥐게 됐습니다. 이날 대학부의 무대는 마스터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장윤정, 작품으로 올려도 될 정도로 완벽한 무대였습니다. 영탁, 이런 곡에서 소리를 뚫고 나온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데 재명이가 팀을 잘 이끌어줬어요. 주영훈, 이건 월드 클래스입니다. 전 세계에 자랑해도 될 무대예요. 방송 후 TV조선 유튜브에는 팬들의 반응이 폭발했습니다. 돈을 내고 봐야 할 전설의 무대다. 이 무대는 해외에서도 통할 월드 클래스다 등 뜨거운 댓글이 이어졌죠. 승리를 거둔 대학부는 눈물로 감동을 더했는데요. 리더 최재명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들, 오비부, 도 너무 열심히 하셨고 좋은 관계였기에 동점으로 다 함께 올라갔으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그의 진심 어린 발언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안겼습니다. 여러분, 미스터트롯3 대학부의 창귀 무대는 경연을 넘어선 하나의 작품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번 시즌 최고의 무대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